안녕하십니까, 중고차의 모든 것 영카 이영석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정말 인기 좋은 차량이죠. 벤츠의 S클래스 차량 갖고 왔습니다. 신형 모델로서 에스 사백 디 포매틱이라는 차량 갖고 왔는데요. 신차가가 일억 육천 정도 나왔던 차량이에요. 연비도 십일 점 사, 괜찮은 연비를 자랑하는 디젤 차량이고요. 삼천 씨씨 육 기통으로 가는 포매틱이 들어가 있어서 사륜 구동으로 가는 차량입니다. long body 차량이 아니라 short body로 나온 차량입니다. 벤츠의 기함답게 모든 옵션 다 들어가 있는 완풀 차량에 이십이 년도 이월에 등록된 이십이 년 형식의 완전무사고 보험 이력 한 건도 없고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이만 팔천 킬로미터를 탔고요. 최근까지 벤츠에서 에이에스 잘 받으시면서 타시다가 이번에 저희가 인수해온 차량이에요. 현재 수출도 나가기 때문에 가격 방어도 잘 되는 차량이고요. 기본적으로 에스 사백 디 포매틱 차량 같은 경우는 에이엠지 라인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에이엠지 범퍼랑 에이엠지 휠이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서 검정색의 실내는 브라운, 가장 인기 좋은 조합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외관은 검정색에 에이엠지 범퍼에 레이더 센서판도 엄청 큼직하게 있죠. 반자율 주행이라던가 안전에 관련된 옵션들이 빼곡하게 들어가 있고요. 전방 카메라가 들어갑니다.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를 지원해주고요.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는데 디지털 라이트라고 해가지고 정말 똑똑한 헤드램프가 들어갑니다. 휠 같은 경우는 십구 인치 에이엠지 휠이 들어가 있고요. 측면도 보시면 문콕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천장에도 파노라마 선루프가 큼직하게 들어가 있고요. 손을 이렇게 갖다 대면 저절로 이렇게 손잡이가 나오면서 이렇게 문을 여시면 되고요. 하단부에 도어 라이트가 이쁘게 잘 나오죠. 실내도 맛배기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동을 걸면 이런 식으로 부메스터 오디오도 나오고요. 압축 도어도 들어갑니다. 후면부 모습이고요. 에스 사백 디 포매틱이라는 레터링 들어가 있고 이런 식으로 전동 트렁크 들어갑니다. 트렁크 공간은 당연히 널찍하고요. 반대쪽 측면도 깨끗하죠. 뒷자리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이 열 모습이고요. 엄청 좋은 나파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 보시면 ambient light도 엄청 화려하게 잘 나오죠. 그리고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고 시트 조절하는 버튼도 들어갑니다. 전동 시트도 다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버튼이 많죠. 전동 커튼도 다 조절이 가능하고요. 선루프 덮개 조절도 가능하고요. 후석 커튼도 조절이 됩니다. 측면에도 송풍구가 다 있고요. 실내도 뒷자리가 엄청 넓어요. short body라고 해서 좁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성인 남성이 타기에도 엄청 널널한 공간입니다. 전동 시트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시트도 등받이랑 다 조절이 가능하고요. 공조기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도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조수석에서 바라본 일 열 모습이고요. 시트 상태 엄청 훌륭하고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 ambient도 엄청 화사하게 잘 나오죠. 후측방 경보장치도 달려 있고요. 운전좌석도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젠틀맨 모드도 들어갑니다. 젠틀맨 모드를 활성화시켜서 시트를 조절하면 이런 식으로 조수석 시트가 조절이 되고요. 열선이랑 통풍도 이렇게 활성화시킬 수가 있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일 열, 이 열 원터치로 내리고 올리는 프론트 윈도우, 후석 커튼 조절하는 버튼도 들어가 있고요. 이 버튼을 통해서 뒷자리에 있는 창문도 조절이 가능하지만 전동 커튼도 다 조절이 돼요. 헤드램프 조절하는 버튼은 여기 있고요. 전동 트렁크 열고 닫고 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열선이랑 전동 핸들 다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엄청 디테일하게 잘 나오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이만 팔천구백칠십구 킬로미터. 핸들 보시면 앞차와의 간격을 조절하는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갑니다. 막히는 구간이나 고속도로에서 반자율 주행 지원해주고요. 계기판 설정하는 버튼, 모니터 설정하는 버튼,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 있고요. 쓰리디 계기판이 나오고요. 여러가지 설정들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기능들 설정도 가능하고요. 내비게이션도 들어갑니다. 쓰리디로 훨씬 더 입체감 있게 잘 나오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오토 스탑 들어가 있고, 모니터가 훨씬 더 커졌죠. 정말 많은 기능들을 담고 있는데요. 일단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앱 설정 통해서 메르세데스 미 이걸 들어가시면 핸드폰으로 시동을 끄고 켜고 공조기 설정도 가능하고요. 컴포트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ambient light도 조절이 다 가능하고요. 시트 설정 들어가시면 시트 조절이 다 되고, 운전석, 동반석, 마사지 시트가 들어갑니다. 보조장치, 안전에 관련된 옵션들이 빼곡하게 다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도 들어가 있고요. 후진을 넣으면 이렇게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도 정말 디테일하게 나와요. 전원 버튼, 볼륨 버튼, 차량 설정 버튼, 주차 어시스트, 주행 모드를 에코, 컴포트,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individual로 설정이 가능하고요. 무선 충전 패드도 들어가 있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벤츠 에스 사백 디 포매틱 차량 갖고 왔고요. 이십이 년도에 등록된 이십이 년 형식의 주행거리 이만 팔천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 없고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신차가가 일억 육천 나왔던 차량인데 현재는 신차가가 더 올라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탁송으로 받으셔도 될 정도로 상태 완벽하고요. 경기도 의정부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영카의 중고차는 제가 직접 보고 매입해온 차량들만 판매를 합니다. 허위 매물 일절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영카는 중고차 판매, 신차 판매, 중고차 매입, 대차도 받고 할부 진행도 도와드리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영상 끝난 게 아닙니다. 외관이랑 실내 모습 풀 샷으로 쭉 보여드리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